반갑습니다, 여러분. 2020년 10월 6일 12시 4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트럼프가 트윗을 날렸어요. 이렇게 보는 것과 같이 독감으로 10만 명 이상 백신에도 불구하고 독감으로 사망을 한다. 그렇다고 우리는 폐쇄를 할 건가? 이제 코로나와 함께 사는 법을 배우자. 그 얘기를 했는데 지금 뉴욕 주지사가 현재 시간으로 뭐라고 했냐면 지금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뉴욕시 감염률이 5.5까지 급등해가지고 그 쿠오모 주지사가 2주간 100개의 학교에 대한 임시 휴교령을 명령했어요, 지금. 근데 트럼프는 코로나와 같이 살아야 된다. 코로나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유럽이 지금 프랑스하고 영국이 지금 이제 그 술집하고 공공 모임을 제한을 했거든요. 이제 좀 더 심해지면은 강력한 락다운에 돌입을 하겠다. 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 그 스왑이라고 아세요? 야구에서 세 경기 만약에 하게 되면 다 이기는 경기를 스왑이라고 그러거든요. 지금 미국에서 대통령 바이든, 상원 민주당, 하원 민주당 이 스왑의 확률이 높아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표를 봤는데, 잠시만요. 그렇지. 이게 이제 블루 스왑이라고 지금 이제 The Rising Odds of a Blue Swap이라고 지금 이제 이 확률이 높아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확률이 높아져가지고 지금 과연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는데, 지금 솔직히 정말 좋은 재정 정책을 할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돈을 많이 풀 것이다. 돈을 푼데 얼마만큼 풀 것이냐, 이제 그 싸움인데, 지금 오늘따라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이제 아이고, 공화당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게, 아직도 하고 있는 게 지금 민주당은 2.2조, 므누신은 1.6조 이건데 지금 가장 큰 게 지금 이거라고 하더라고요. 가운데 딱 500불이면 딱 좋은데 민주당은 실업수당 600불, 트럼프 행정부는 400불, 400불 이상은 안 된다. 그러면 일을 안 한다. 이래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 대통령 트럼프 상원공화당, 대통령바이든 상원민주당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해놓은 게 정리를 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보면 이제 이렇게 관련이 되는데 지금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, 어디 갔어? 제가 그 뉴스를 좀 읽어드리면, 지금 이제 그 시티그룹에서 나온 얘기인데, 만약에 스왑이 되면은 이제 blue swap이 수입이 되면은 당연히 green energy sector가 굉장히 강한 강세를 보일 것이고, 그 다음에 막대한 재정을 쏟아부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 가지고 물가 상승을 가능성이 높아졌다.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부양책이 합의가 되면 달러 약세가 좀 더 가시화될 가능성이 있고, 블루 스왑이 실체화가 된다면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오를 수가 있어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ADM이라고 있는데, 그 이제 농산물하고 그 관련된 이제 9개 제품 정도 그 농축산물 관련된 종목인데, 그게 오늘 52주 최고가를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ADM도 그렇고 이것도 지금 52주 최고가를 찍었고, 그래서 보니까 금값이 그다지 제가 이게 금이 없더라고요. 금을 저번에 좀 고점에서 제가 팔았는데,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이제 합의가 뭐 blue swap이 된다면 가능성이 많아졌고, blue swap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, 이제 그렇게 되면은 폭발적인 재정정책이 나올 것이니까 이젠 또 인플레이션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길래, 그래서 그렇다면 또 이제 또 금을 사야 하기 때문에 금을 조금 살려고요. 금을. 그래서 잠깐만, 금을 일단 그럼 두 주를 사고,
매수 주문입니다.
많이 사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금을 사고 조금 이렇게 체결이 됐다고 문자가 왔고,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을 좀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사고, 그래서 지금 이것도 바이든 종목이고, 그런데 IT 관련주들은 지금 솔직히 어떻게 될 줄은 모르겠어요. 더 갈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데, 오히려 좀 바이든 종목에 더 가야 되는 건지, 아니면은 좀 더 지켜보고 두 번째 대선 토론 보고 세 번째도 보고 더 이제 더 여론조사들 하는 거 보고 판단을 해도 늦지 않을 것인가라는 거 좀 제가 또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정리를 하는 것, 좀 종목들을 좀 정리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애플이 많이 떨어지네. 엔비디아는 그 3080인가? 그게 물건이 없답니다. 지금 부족하답니다. 그만큼 그게 잘 나와가지고, 그래가지고 엔비디아가 지금 다들 그냥 엔비디아를 그 상향 조정을 했더라고요. 엔비디아를 좀 심하게 오늘은 조금, 아까 S&P 500이 3400을 돌파를 했는데 다시 이렇게 되면은 떨어질 것 같은데 3400 밑으로 또 갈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아까 한 9시나 10시 전에 69회차 영상을 또 올렸습니다. 그 영상이 뭐냐면 팔란티어 산 거 올렸습니다. 팔란티어가 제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수익률이 가장 안 좋습니다. 지금 마이너스 8.64.
60주나 샀는데. <laughs> 그래서 지금까지는 조금 현재 이게 70불 된 것도 있는데 솔직히 금액이 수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그래서 좀 더 살까 말까 하는데 이게 이제 니켈 관련된 회사거든요. 니켈 광산에 관련된 회사라서 테슬라가 쏘아 올린 작은 공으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 니켈 광산들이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뭐 또 누가 그러던데 테슬라에서 뭐 우주 왕복선을 쏴가지고 저쪽 어디 나라에 가, 나라가 아니라 어떤 별에 가서 니켈을 가져올 거라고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 얘기도 하고. 그래서 근데 이제 블루스윕이 될 것 같으면 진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한국 증시도 그렇고 오늘 낮에 또 가디언지에서 그 보리스 존스가 2030년까지 각 가정 이제 그 풍력에 관한 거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제 각 가정에다가 이제 배포를 했다고 하는데 내용 보니까는 되게 좋은 내용은 좋은 내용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CS 윈도가 그렇게 좀 오른 것 같아요. 그 뉴스가 나오고 좀 오르긴 올랐는데 풍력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이제 모든 걸 하겠다. 집에서 전기 하는 거 다 풍력 에너지로 하겠다. 그래서 뭐 기가와트 얘기하고 언제까지 세세하게 구분지어서 나왔더라고요. 계획이. 과연 그게 지금 걔네도 이제 브렉시트를 어떻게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뉴스가 나오니까 아무래도 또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또 풍력하면 또 해상 풍력하면 또 CS 윈드가 알아주니까 그래서 또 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. 종목을 줄여야 되는데 잘 줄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거 줄이면 오를 것 같고 이거 팔면 진짜 오를 것 같고 저거 안 사면 또 이렇게 요즘 분위기 오를 것 같고 해가지고 또 막상 또 바이든 종목을 다 가자니 또 겁도 나고 또 안 가자니 또 아쉽고 그냥 또 나중에 시간 지나면 아 그때 살 거라는 그 후회. 제가 주식하면서 가장 싫어하는 말입니다. 그때 살 걸, 그때 팔 걸. 근데 요즘 이제 그런 빈도가 좀 많이 적어진 것 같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또 뉴스가 나오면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내일 출근들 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